안녕하세요, 강사님들. 오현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미리캔버스로 크리스마스 카드 만드는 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미리캔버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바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방금 전에 만들었던 문서가 그대로 나오는데요. 혹시 사이즈가 이렇게 정방향으로 된 소셜미디어 정사각형이 아니고 혹시나 이렇게 프리젠테이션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왼쪽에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걸로 소셜미디어 정사각형으로 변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위에다가 우리가 뭘 얹을 거냐면 첫 번째는 배경 색깔을 정해줘야 되는데요. 하단에 화이트 톤을 누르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제가 주홍색, 진한 주홍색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카드 분위기가 나지요. 자, 이 위에다가 우리가 뭘 올려놓을 거냐면요. 왼쪽에 이제 요소로 가겠습니다. 요소로 가서요. 첫 번째는 우리가 숫자 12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그러면 짜잔, 왼편에 나와 있는 요 숫자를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요거 하나만 올렸는데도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이 위에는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글씨를 올려놓을 겁니다. 검색창에 크리스마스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쭉 스크롤 한번 내려보죠. 저희가 일단은 무료 회원이 쓸 수 있도록 왕관 표시가 없는 것만 사용할 거라서 스크롤 좀 내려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글씨가 있네요. 자, 바로 클릭하지 마시고요. 점 3개 눌러서 비슷한 요소 찾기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캘리그라피 형식의 다양한 폰트들이 나오는데요. 자, 왕관 표시 제외하고 요 녀석 괜찮은 것 같아요. 클릭 한번 해보죠. 그래서 상단에 올려주는데요. 크기를 조금 조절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문제는 색깔이 비슷한 컬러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왼편에 보시면 일러스트로 돼 있지요. 일러스트의 속성은 색상 변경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흰 색깔로 이렇게 변형을 시켜놨고요. 그러면 좀 줄여볼게요. 어때요? 운치 있죠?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드는 이유는 그냥 그냥 만드는 게 <laughs> 아니에요. 모두 다 나라는 사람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걸 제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브랜딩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럼 브랜딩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자, 왼편의 요소에서 다시 위쪽에 X 누르시고요. 프레임으로 갑니다. 프레임으로 가면 기본 프레임이 보여요. 자, 그러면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 원을 한 번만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원 안에다가 무엇을 넣을 거냐면 나의 얼굴 사진을 넣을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카오톡 PC 버전 깔려 있으시죠? 그러면 카카오톡 PC 버전에다가 나의 얼굴 사진 하나 딱 보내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화면 바꿔서 제가 카카오톡 PC 버전을 이렇게 한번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사진이 있죠? 사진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크게 사진만 나오게 됩니다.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버튼 눌러주세요. 됐을까요? 그리고 다시 어디로 가냐면 미리 캔버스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붙여넣기 하지 마시고요. Ctrl V, 자판에 있는 Ctrl V를 눌러서 붙여넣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사진이 짠 하고 들어오죠. 네, 이 사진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원안으로 넣으면 딱 원하는 스타일의 동그라미 사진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하단에 있는 조절점 눌러서 작게 해주시고요. 자, 오른쪽 상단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크지 않게 적절하게 누군지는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사이즈를 조정해 주시고요. 이 사람이 누구인지 멘트가 있어야겠죠. 자, 텍스트로 갑시다. 텍스트에 제목 텍스트 추가해서 여러분을 나타내는 한 줄 표현. 저는 강사들의 강사라고 타이틀을 치겠습니다. 어때요? 강사들의 강사 오현주PD라고 쓰시고 하단에는 엔터 눌러서 이렇게 제가 넣어볼게요. 자, 맘티처스 오피셜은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입니다. 요걸 사이즈를 줄여서요. 상단에 짠 하고 올려붙여 볼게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요 글씨와 사진이 돌아다니지 않을 수 있도록 둘을 자, 여기 눌러서 이렇게 그룹핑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단축키 Ctrl G를 눌러서 네, 이렇게 그룹핑 하셔도 좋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그런데 여기 뭐가 조금 빠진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추가 한번 해볼까요? 왼편에 요소에 들어가셔서 우리 애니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검색을 빛, 반짝반짝 빛이라고 한번 합니다. 그러면 와, 제가 원하는 반짝반짝 빛 요거 하나 있네요. 넣어볼게요. 그런데 요거가 지금 올려놓은 이 요소가 이 글씨 이미지 앞에 있잖아요. 순서를 넣어서 맨 뒤로 보내게 합니다. 그러면 반짝반짝 요소가 이 크리스마스 글씨 뒤쪽에서 빛나게 되고요. 제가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더 이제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근사하죠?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입니다. 무엇일까요? 왼쪽에 오디오 눌러보시고요. 어떻게 검색하시냐면 크리스마스라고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야 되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건 왕관 표시가 모두 되어 있어요. 제가 스크롤을 내리고 내려도 크리스마스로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왕관 표시가 없는 무료 사용한 오디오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누구죠? <laughs> 끝까지 찾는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위시. 그러면 두 번째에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요 녀석이 딱 좋습니다. 클릭 한번 해보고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지요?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볼륨이 너무 크면 안 돼요. 그러면 받는 분들이 너무 깜짝 놀라거든요. 볼륨의 크기를 한 20 이하 정도 되게끔 이렇게 조절해 주시고요. 그러면 요 영상, 지금 요 카드가 움직이는데 들어간 시간이 5초라고 돼 있는데 여기다 하나만 더 줄 거예요. 뭐냐면 하나만 더 변화를 줄 건데, 자, 여기를 제가 슬라이드 쇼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죠. 요것만으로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 5초 옆에 있는 애니메이션 코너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흔들리기, 털어주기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한 번씩 눌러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구나. 이것도 재밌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흔들리기, 과하지 않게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고요. 제목을 크리스마스 카드 오현주 이렇게 제가 이름을 넣어놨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저장까지 하고 나면 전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공유 버튼 눌러서요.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여기에 복사를 누르시면 되고요. 참고로 제가 화면에 나와 있는 요거는 원문 문서 복제 허용으로 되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혹은 내지는 저장 버튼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다운로드에 PNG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되면, PNG 파일에 고해상도 다운로드로 저장을 하게 되면 사진, 이미지 파일로 얻게 됩니다. 단 뒤에 있는 요 반짝이는 요소는 나타나지 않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쪽에 동영상 눌러서 동영상으로 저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움짤로 저장을 합니다. 저는 요거를요, 움짤로 한번 저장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다운로드 짠. 네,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걸 카카오톡에 보내기 하면 멋있는 크리스마스 카드가 되는 겁니다. 어때요, 여러분? <laughs> 빨리 만들어 보고 싶죠? 그런데 제가 이제 깜짝 선물로 뭐 하나 조금 더 드려보고 싶은데요. 그게 뭐냐면 요거 만들어질 때까지 제가 조금 수다를 떨겠습니다. 자, 한번 X 눌러보고 제가 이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제가 몇 가지를 새로 조금 만들어 놨거든요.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크리스마스 카드 어때요? <laughs> 멋지죠? 제가 두 번째 거 한번 넣어볼게요. 두 번째 것도 단순하게 카드에 글씨와 이미지 요소 몇 개 넣어서 심플하게 만들어 놨고요. 세 번째는 요 녀석 한번 넣어볼게요. 산타클로스도 있고, 네, 멋지죠? 선물 많이 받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세 번째 페이지를 복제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이 화면에 있는 크리스마스 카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유 버튼 눌러서 네, 요거 복제한 요 링크를 드릴 테니까는요. 링크 받으시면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복제하기 사용하시면 저와 동일한 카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이제 추가 이야기 하나 더 드리면요. 저처럼 이렇게 사진을 넣기가 조금 부끄럽다, 작아도 내 얼굴 넣기가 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왼쪽에 요소에 이거 지우고 도형에 원을 한번 클릭하세요. 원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소에 어떻게 검색하냐면 일러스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강사다 혹은 농부다 뭐 여러 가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가 있잖아요. 저는 이제 강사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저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강사가 딱 나오네요. 예를 들면 요분 괜찮을 것 같아요. 클릭 한번 하고요. 사이즈에 적절하게 줄여서 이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바깥에 있는 원과 이 여자분을 클릭 클릭 이렇게 클릭 클릭 한 다음에 왼편에 있는 요 그룹, 요 마크를 눌러서 그룹핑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단축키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핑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진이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이렇게 요소를 활용해서 나를 표현한 이미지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좋으셨죠? 아, 중요한 거. 여기 왼편에 제가 노래를 안 넣어놨네요. 노래 하나만 넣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노래까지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이렇게 해서 즐거운 크리스마스 카드 만드셔서 꼭 한번 톡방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